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바미 신발 홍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, 제가 겪었던 일, 그리고 제가 지금 어, 걱정하는 일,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냐면 통풍이에요. 얼마 전에 제가 요산 수치가 높다는 그 어, 혈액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만에 다시 병원에 가서 어, 요산 혈액검사를 했더니 요산 수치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피가 다 좋대요. 뭐 그동안 저희 신발 신고 다니면서 어싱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, 어쨌든 간에 요산 수치가 높았다가 좋아진 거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 요산이 높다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. 다른 것들은 뭐 아프지 않으니까 뭐 아이 그런 거다 하고 넘어가는데 요산은 이제, 근데 요산이 통풍이 어디에 오냐면 주로 발가락 끝, 요 관절에 오더라고요. 발가락 끝에 요 관절에 거의 대부분의 관절, 물론 이제 요산이라는 것이 각 관절마다 이렇게 올 수가 있는데 이 발가락 관절이 가장 많이 온다고 합니다. 검색해 보니까. 그래서 그럼 왜 이 관절에 많이 올까? 라고 또 검색해 봤어요. 그랬더니 이 발가락 관절은 다른 관절에 비해서 혈액의 순환이 잘 안 된대요. 혈액의 순환이 잘 안 되고, 그 다음에 관절에 비해서 체온이 낮고 움직임이 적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관절 부분에 요산이 쌓여서 통풍이 여기에 제일 많이 그 증상이 나타난다 라고 하더라고요. 어, 근데 이상해요. 이 관절 왜 안 움직이지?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저는 저희 신발을 신고 다니잖아요. 저희 신발을 신고 다니잖아요. 늘 이 부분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막 움직여요. 신발 자체가 그러니까 늘 발가락이 이렇게 막 움직여요. 그런데 다른 신발들의 경우에는 이 밑창이 딱딱하다 보니까 이 발가락 움직일 일이 없어요. 별로 없어요. 여러분들 신발 대부분, 어, 다른 신발도 보면 이 밑창이 딱딱하거나 두껍죠. 그래서 발가락이 움직일 일이 없어요. 그냥 신발이 가는 대로 발, 발가락은 안에서 움직이죠. 그러니까 어, 그런 신발들은 뭐예요? 이 관절이 안에서 안 움직이고 발목이 안, 안 움직여요. 발목이 안 움직여요. 그래도 발목은 그래도 조금 움직이는데 그런 신발 신는 사람들은 이 발, 아, 발가락 관절이 안에서 전혀 안 움직이죠. 거기다가 뭐 맥주 같은 거 많이 먹고 뭐 퓨린이 많은, 많은, 어, 많은 음식을 먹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부분들의 관절들은 다 움직이잖아요. 그래도 움직여요. 그런데 유독 요 발가락 관절은 신발에 딱 뭐 기부스한 것처럼 안 움직이잖아요. 밑창이 딱딱하고 위에 받으니까. 더군다나 발볼이 좁은 거는 요렇게 된 상태에서 전혀 발가락을 관절을 움직일 일이 없어요. 그래서 그래서 요산 유독 요단, 요산 수치가 여기에 잘 쌓이고 그래서 통풍이 여기에 나타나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좀 여러분들 제 생각이 그럴듯한 것 같습니까? 어, 어, 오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왔고, 저도 이제 요산 수치가 높으니까 이제 뭐, 그 술을 조금 줄여야, 그러니까 원래, 원래도 술 잘 못 먹어요. 원래도 술 잘 못 먹는데 술도 좀 더 줄여야 되겠죠. 그러면서 저도 이 발가락 운동, 맨발 저의 신발 열심히 신고 다니면서 이 부분에 요산이 쌓이지 않도록 어, 좀 더 신경 써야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기왕에 요산이 있으신 분들, 뭐 아니면 수치 높으신 분들 이 검색해 보시고 제 말이 맞나 한번 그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, 구독 더 감사합니다.